미래를 준비하는 청년들, 더 높은 기술 수준을 갖추고 더 많은 경험을 얻고 싶은 당신을 위한 P-TECH형 전자과를 소개합니다. 변화에 대처하는 평생학습 역량을 기반으로 전자기기 개발, 자동제어 시스템 운영, 반도체 제조의 직무를 수행하는 능력과 태도를 겸비한 더 숙련된 기술인으로의 내일을 준비합니다. 기업이 현장에서 필요한 실무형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현장 교육과 전문대학의 이론 교육을 통해 한 단계 더 높은 기술 수준을 갖춘 숙련 기술인을 양성합니다.
안녕하세요. 현재 부천대학교 P-TECH 전자과 이 학년에 재학 중인 박동민입니다. 현재 전원 공급 장치를 개발 및 제조 생산하는 카멜테크에서 이 년간 근무하고 있습니다. 고등학교 졸업 후 대학 진학을 고민할 때 국가지원금으로 대학 등록금을 백 퍼센트 지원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접하게 되었고, 전문학사 취득 이 년 과정 동안 등록금 부담이 없다는 점과 일학습 병행 사업 참여 기간 동안 재직 중인 산업체에서 근무하며 해당 산업 분야의 경력 또한 쌓을 수 있다라는 생각에서 산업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제 나이 또래 학생들의 제일 고민은 군입대라고 생각합니다. 일학습 병행 사업을 참여하게 되면 우선적으로 병무청의 병역특례 혜택인 산업기능요원을 일 순위로 배정받을 수 있어 사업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현재 재직 중인 학습기업에서 산업기능요원으로 병행하며 군 복무 중에 있습니다.
숙련된 기술인으로의 성장, 부천대학교 P-TECH 전자과와 함께하세요.